재정 한계로 출산 포기 한국 58% 14개국 중 최악. 자녀를 갖고 싶어도 돈이 없어 포기하는 한국이 유엔 조사에서 14개국 중 가장 많다고. 출산 선택지 왜 이렇게 줄어든 걸까요? 핵심 요약. 재정 한계로 출산 포기 한국 58%로 14개국 중 최악. 유엔 인구기금 UNFPA 14개국 1만 4천 명 조사 결과 출산 원하지만 경제적 이유로 포기하는 현실. 전 세계적으로도 경제 사회적 이유로 출산 포기 비율 높음. 한국은 특히 심각. 출산 선택지 박탈 지적. 출산율 감소, 의지 부족이 아니라 선택지 부족. UNFPA 사무총장 진정한 위기는 출산 의지가 아니라 선택지 부족. 유급 육아휴직, 저렴한 불임치료, 파트너 지원 등 요구. 전 세계 출산율 감소, 이상적 자녀수 못 맞춰. 출산 가능 연령대 18% 원하는 만큼 자녀 못 가질 것. 50세 이상 31% 이상적보다 적은 자녀 가짐. 출산을 원하지만 경제적 한계로 포기하는 한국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출산 선택지가 부족한 현실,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주목됩니다.